아씨, 이름 하나 썼네. 보내. 어쩔 수 없어. 됐다. 보냈고, 지금 이렇게 도장까지 받고 검사도 받았고 요만큼 환전을 해왔습니다. 백만 원 정도를 환전을 했는데 구, 구만 구천 엔 정도만, 아니지, 구십구만 엔? 구십구만 엔이지? 구십구만 엔 정도 왔어요. 맞나? 아니지, 잠깐만. 머리 안 돌아가네. 구만 구천 엔 맞지? 구만 구천 엔. 구만 구천 엔이 왔습니다. 그리고 동전은 옛날에 일본 갔을 때 쓰다가 남은 게 조금 있어가지고 그거 동전 들고 갑니다. 그래서 요렇게 들고 갈 거고, 격리할 호텔은 이미 크레딧을 완료를 했고 납부를 했어요. 그래서 남은 게 뭐 한 개? 한 개 별로 없는데 엄청 정신이 없었어가지고 오늘 환전했고, 그리고 오늘 사실 이 이어팟 이거를 받았는데 새로 사서 공식 사이트에서 새로 사서 받았는데 이게 불량이더라고요. 연결이 안 돼. 됐다 끊겼다 됐다 끊겼다 해서 전화를 해보니까 수리센터에 가라네? 근데 수리센터에 가니까 자기들 게 아니라네? 그래서 영수증도 필요하고 무슨 영수증을 서면으로 제출을 해달라는 그런 말을 들어서 이따가 다시 전화를 해서 이거는 환불을 받을 거예요. 환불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. 이거는 사실 내 잘못이 아니고 원래 그랬으니까. 그렇게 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음성만 무사히 나온다면 출국 준비는 끝. 예. 음성 나오면 내일 모레 바로 출국합니다. 짐도 지금 <laughs> 이렇게 짐을 싸고 있어요. 이거는 옷이고 아직 다 안 싸가지고 이렇게 저 캐리어 삼십 인치랑 이십팔 인치인가 이십육 인치인가 캐리어고 이십 인치 캐리어 하나 더 가지고 갈 것 같아요. 그렇게 가져가면 되겠지? 난 너무 무서워. 그거를 호텔까지 옮기는 게.
그래서 약간 걱정도 많았고 탈도 많았던 출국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. 음성만 나오면. 음성 나오면 그거 서면으로 확인서 뽑아가야 돼요. 그리고 마이오스, 마이에스오에스라는 앱이 있는데 그게 일본 패스트트랙 앱이어가지고 검사 나오는 대로 등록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그거를 등록을 해놨었는데 무슨 유효 시간이 있더라고. 근데 그게 입국하기 전에 끝나대? 그래서 다시 등록을 해야, 해야 될 것 같아요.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. 그래서 거기에는 제 백신 접종 증명서까지 들어가 있고, 근데도 백신 접종 증명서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좀 뽑아놨어요. 뽑아놨습니다. 끝! 결과 나오면 다시 찍어요. 지금 무사히 음성이 떴습니다. 검사를 오늘 열 시, 열 시 십 분쯤 받았는데 세 시에 왔어. 검사 결과 겁나 빨라. 이 정도면 사실 십일만 원 낼만한데. 그리고 지금 얼굴이 뒤집어져가지고 뭔지 모르겠어. 알러지 같은데 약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바로 내일 출국합니다. 그래서 총정리를 한번 하려고 해요. 그 이렇게 일본은 요 서식이 있는데 이거는 병원에서 그냥 줬어요. 그래서 요 영문으로 다 적혀있는 음성 확인서, 피씨알 검사가 필요하고, 그리고 요 씨오이, 씨오이랑 여기에 이렇게 들었어. 비자까지 받았습니다. 비자도 받았고 환전도 마쳤고, 그리고 여기 백신 접종 증명서, 여권 사본, 이티켓, 이렇게 해서 현장에서 필요한, 공항에서 필요한 거는 다 갖춰진 것 같아요. 출국하는 준비는 끝났습니다. 그래서 어, 내일은 아마 이 서류를 다 그냥 들고 갈 거고 현장에서 바로바로 꺼내 쓸 수 있게 이 요거 검사서 얘는 현장에서 아마 제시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백신 접종증명서는 에스오에스에 등록을 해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얘는 아마 현장에서 제시를 해야 될 것 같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서 핸드백 하나, 이 뭐라 그러지? 에코백? 에코, 에코백 정도는 아닌데? 에코백에서 좀 큰 그런 가방 하나 들고 갑니다, 바로. 그래서 이제 다 끝났어요. 짐을 싸야 되는데 <clears throat> 이 자취방을 그냥 빼는 거라서 내일 당일에 오늘 저녁에 부모님이 오시면 그때 집으로 보낼 거 제가 들고 갈 걸 나눠서 한 번에 다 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지금 건조기가 없어서 빨래를 한번 싹 돌려서 빨래 그 방에 가서 건조기까지 돌려서 이따가 가지고 올 생각입니다. 뭐 필요한 거는 화장품 같은 거는 새로 샀고 그 이어폰을 아마 공항 면세점에 찾아보니까 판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면세점에서 살 것 같고 그리고 뭐, 뭐가 있을까? 샴푸, 막 린스 이런 거는 가서 살 거예요. 샴푸 린스는 조그만 거 트랩, 그러니까 여행자용으로 하나 들고 가서 <clears throat> 그 격리 기간 동안 뭐 호텔에도 비치가 돼 있겠지만 어메니티로 그거 쓰고 나중에 기숙사 옮기면서 하나 살 예정입니다. 그리고 기숙사 관련해가지고 그 학교에서 안내가 왔는데 기숙사 라인 단톡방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에 추가가 됐고 제가 그리고 계속 그 기숙사 그 학교 학생분인데 기숙사에서 막 관리하시는 분 있잖아요. 뭐 우리 학교는 인턴이었는데 거기는 알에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 알에이분이 제 이름이랑 나이를 계속 여쭤보고 있어요. 뭔가 이렇게 답장이 겁나 느려. 그래서 하나하나씩 전달해드리고 있고 그다음에 자기소개를 입력을 하래, 폼으로. 그래서 자기소개까지 입력하고 제 얼굴 사진도 보였어요. 그렇게 했고 그 단톡방 보니까 들어와 있는 사람이 저랑 다른 한 분만 한국인이고 다 일본인인 것 같더라고요. 거기 인터내셔널 하우스인데 왜 그런지 잘 모르겠고 <clears throat> 그래서 일본 분들이랑 거의 생활하게 될 것 같아요. 방은 일 인실이고 그리고 필요한 거 그 침구류 이런 거는 다 일본에서 준비를 해주고 음, 제가 필요한 거 옷, 뭐 지금 정말 가서 입을 거, 쓸 거 이런 거만 필요해요. 그래서 일본 도착하면 바로는 못 돌아다니니까 호텔로 이동을 해서 <clears throat> 대기가 끝나면 그때부터 이제 구약소랑 어, 구약소랑 뭐 은행? 필요하면 은행? 이런 데 가서 신청하고 뭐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. 유심도 사야 돼요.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을까. 그렇게 될 것 같아요. 굉장히 신나네요. 지금 한자를 다 까먹어버려가지고 아, 지금 좀 큰일 났는데 어떡하냐. 좀 울고 싶어요. 가서 또 생활하면 괜찮겠지만 수업 듣는 게 살짝 문제라 <clears throat> 걱정이 좀 되네요. 그래서 내일 공항 이동하겠습니다. 공항 아마 아, 여기서 한 네 시? 새벽 네 시쯤 출발을 해서 여섯 시쯤 떨어지게 도착할 것 같, 갈 것 같아요. 여덟 시 사십 분 차고, 어, 여덟 시 사십 분 차고 그 전에 도착을 해서 같이 가는 분들 뵙고 함께 움직이기로 해가지고 아마 함께 움직이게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좌석까지 제가 지정을 해놨고 티켓 받고 뭐 이런 거 수화물 붙이고 가서 유심 받고 이런 끝이지 뭐. 면세점 좀 보고. 그래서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드디어 내일 간다는 거. 나 너무 행복해. <laughs> 아무튼 이제 일본에 가서 다시 기록 남기겠습니다.